IMF로 부도업체와 실업자들이 점점 증가하는 요즘 저렴한 합동 결혼식도 그중 하나인데요. 구미를 가려서 결혼하는데 아쉽지 않습니까?
이게 저기 신부 화장이랑 웨딩드레스 그리고 이거 제가 입고 있는 턱시도까지 무료로 빌려준다 그래서 굉장히 만족을 하고 있거든요. 이것이 진정한 아나바다 아니겠습니까?
IMF인데 신혼여행을 하와이로 갑니까?
부곡 하와이 가걸랑요. 아니 하와이는 아니든 어차피 밖에 안 나가고 왼종일 방에만 있을 건데.
두 분은 어떻게 만나게 된 겁니까?
피슈도시 천리안에서 채팅으로 만났거든요. 원래 저희가 시버러버였어요.
시버러버가 아니라 사이버로. <laughs> 가방 끈이 좀 짧아가지고.
예, 마치 최신 영화 접속 같네요.
아, 접속에 나오는 전도연 닮았다는 소리 막 듣거든요.
전두엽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었어요.
IMF 시국에 축의금은 어떻게 합니까?
IMF
부존에다가 부도날 것 같아요.
꼭 남자 얘기하는데 껴들고 있어. 아이고 민교야, 너무 축하한다 그래. 뭐에 인사 안 하고.
안녕하세요.
아, 남자들 얘기하는데 껴들고 있어.